Hello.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오늘은 사순절 30번째 날이에요. 오늘은 우리 예쁜 친구 서아랑 같이 하나님 말씀 따라해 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이것을 네가 믿느냐?
네가 믿느냐.
요한복음 11장 25, 26절 말씀.
요한복음 11장 25, 26절 말씀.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와, 오늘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
안녕!